이 여자는 면접을 보러 갔다가 치마가 찢어져 버렸는데 들킬까봐 너무 덥다며 재킷을 허리에 묶어 허벅지를 가리는 신들린 순발력을 보여주며 합격했죠. 집주인 여자는 그걸 보고도 눈 감아줬는데 연봉 빵빵한 이 집의 업무는 하반신 마비인 아들을 그냥 웃겨주기만 하면 되는 개꿀자리였죠. 여자는 인생 역전이라 생각하며 방문을 연 순간 뇌정지가 왔습니다. 그리곤 여자의 찢어진 치마를 가리키며 아까 했던 마비 연기가 전부 구라였다며 티배깅을 했고 여자는 첫날부터 이게 맞나 싶었습니다. 다음날 남자가 갑자기 아프자 여자는 또 장난인 줄 알았지만 의사가 땀을 닦아주는 사이 남자의 팔에 난멍 자국들을 보고 충격에 빠졌죠. 수천억 자산가인 남자가 왜 이렇게 처참한 상태인지 이해할 수 없었는데 우연히 부모님이 싸우는 소리를 듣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는 육 개월 뒤 스스로 세상을 떠나기로 이미 계획을 세운 상태였고 여자의 계약 기간이 딱 육 개월이었던 이유도 남자가 다시 살고 싶게 만들려는 거였죠. 여자는 당장 빤스런하고 싶었지만 다섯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해서 이를 악물고 버티기로 했습니다. 별장에는 이제 둘뿐이었는데 남자는 방에 틀어박혀 여자를 조롱하며 인성질을 부렸죠. 하지만 여자는 포기하지 않고 그를 웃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매일 카멜레온처럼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남자를 웃기려 개고생을 했지만 남자는 눈알만 굴리며 여자를 개무시하며 차갑게 대했습니다. 그때 남자의 전여친이 절친이었던 새 남친과 나타나 대놓고 티배깅을 시전하자 남자는 꼭지가 돌아버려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다 박살 내버렸죠. 여자가 사진을 다시 붙이자 남자는 사사건건 시비를 걸며 여자를 긁기 시작했습니다.
I'm just trying to do my job as best I can.
And what if I said I didn't want you here?
I'm not employed by you. I'm employed by your mother.
그날 이후 남자는 인성질을 멈췄고 둘은 서서히 영혼의 깐부가 되어갔죠. 남자가 몇 년 만에 진심으로 웃는 걸 보며 여자는 자기가 남자를 변화시켰다고 믿었는데 어느 날 이미 스위스에서 승인이 완료된 남자의 안락사 서류를 보게 되고 여자는 다시 한번 제대로 뇌정지가 와버렸습니다.